슈부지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커먼 그라운드입니다. 커먼 그라운드인데 오늘이 그 드디어 와디 필라 발매일이어가지고 저는 열 시까지 와서 이제 실크 스크린 하는 거 배우라고 열 시까지 와달라고 했는데 원식이가
네. 저는 어제 열두 시부터 리얼 캠핑을 했죠.
그러니까 전 진짜 아침에 오실 줄 알았는데 어제부터 계셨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커피 지금 나눠드리려고 일찍 왔습니다. 아홉 시 반 정도 조금 안 됐는데 아홉 시 이십 분 됐는데 어, 한 스물 몇 분 계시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사십 쪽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현장 발매 스케치 여러분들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커피 사왔습니다. 어디가 일 번이죠? 자, 여기서부터 커피를. 저는 그럼 필라 매장 가서 그거 배워야 돼가지고
네네.
갈게요. 잠깐 있어. 여기가 필라의 익스플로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람들 꽤 많, 많이 있다 그래가지고 뭐라도 좀 사드리고 싶어서 일찍 왔어.
너무 일찍 오셨네요.
아, 진짜요?
이따가 필라에 들어오시면 여기에 와디 필라 제품을 보실 수가 있고, 여기로 숑 들어가서 사이즈를 물어보면 제가 이제 사이즈를 가져다 드립니다. 그러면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수량이 어 제가 시착까지 도와드리고 사이즈 맞는 걸로 여기서 맞는 거를 가져가셨다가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된다. 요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지금 밖에 아마 다 와 계신 것 같고, 그리고 나와서 요쪽에 줄 서시면 여기서 제가 실크 스크린을 하고 그 티셔츠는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거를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밖에 마흔 분은 넘으신 것 같고 이제 천천히 어, 들어오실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떤 걸 신고 오셨나? 신발만 찍겠습니다. 신발만. 아, 뭐야, 쓰레빠잖아.
비가 왔잖아요.
아, 그렇네.
이야. 맨발 신발만 찍겠습니다. 신발만. 어? 야, 백도. 어우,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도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득이 이걸 사면서 인사를 하겠습니다. 열한 시에 다 아마 공홈들 시도하고 있을 거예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어, 잠시 지금 사야 되는데. <laughs>
익스플로어 런칭에서 해시태그 해갖고 굿즈 받을 수 있는 이벤트 한번 해보세요.
없어졌어. 무신사는?
무신사 순삭.
없어졌지. 아이씨.
순삭, 순삭. 저 못 샀어요.
샀어?
못 샀어요. 결제해서 찍었어요.
와. 나 계속해서 인사도 못하고 해서 이거 하고 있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세 분 더 입장하실게요.
끝났어요. 무신사랑 필라공홈.
네.
아, 벌써 끝났어요?
끝났어. 순삭됐어, 순삭.
순삭이 순삭이 됐어요.
일 번이시죠? 맞는 사이즈 고르셔, 신어보셔도 되는데.
양말 없어가지고.
아. <laughs> 지금 공홈이랑 필라공홈 실패했어요, 저는.
사이즈는 이백육십 맞으시고요. 네, 맞아요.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악수 한번. 저 영광스러운 일 번, 일 번 분이시. 네.
칠만 구천 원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아, 이분은 일 번 아니죠? 아, 저, 아, 영광스러운 일 번.
아니 아니요 아니요.
구매 일 번. 캠핑 일 번. <laughs>
다른 거 바꿔주시면 안 돼요?
그대로 들고 왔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티셔츠 어디서 받으셨어요?
어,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네, 영수증 보여주시면.
항상 저기 슈부제랑 같이 캠핑하시는 분들이신가요?
와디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그래도 공홈에서 순삭돼서 너무 기다리신 분들은 다행이고.
저희 옷도 맞춰봤어요.
그러니까 나도 나도 이거 어, 야, 와, 감사합니다.
색깔 다 달라.
<laughs> 아, 제가 할게요. 이거 좀 찍어주시겠어요? 이거, 이거 잉크 없잖아요.
아니, 이렇게 제가 어, 네.
묻은 걸로? 자, 할게요.
두 번. 어우, 너무 눕혔다.
약간 한석 장인들 같은데요?
아, 뭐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하면 되니까요. 어, 잘 나왔네. 아, 왜 겁을 줬어요?
찌릿.
자, 이거 말, 저기서 말려야 돼요. 저기서 말려야 돼요. 이것도 박스에 담아드리거든요.